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따뜻한 날을 허락해 주셨어요. 오늘 날씨가 십삼 도라 그럽니다. 여러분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 묵상은, 새벽 만나는 어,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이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펴본즉 의인과 지혜자나 그들의 행하는 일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 미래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이 선하며 어, 깨끗한 자와 깨끗지 않는 자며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의 결국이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이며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일반인 그것은 해 아래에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 악이 가득하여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 중에 참여한 자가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니라. 무릇 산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오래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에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생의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 두 번째는 사람은 모두가 다 죽는다고 하는 것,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일 절에 보면 내가 마음을 다하여 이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펴본 즉 의인과 지혜자나 그들의 행하는 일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미-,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 미래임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아, 깨달은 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해 아래서 사는 인생들을 이렇게 살펴봤더니 의인이나 지혜자나 그들이 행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믿음으로 잘 사는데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랑을 받게 될는지 미움을 받게 될는지 형통한 삶을 살게 될는지 아니면은 어려운 인생을 살게 될는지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렵게 살고 지혜롭게 산다고 해서 당연히 내 앞날은 축복이고 내 앞날은 형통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욥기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욥을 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욥은 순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욥이 어렵게 살았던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정말 그뿐만 아니라 욥은 굉장히 지혜롭게 살았습니다. 자녀들이 생일 파티가 생일 잔치가 있고 나서 혹시라도 자녀들이 어, 정말 말 가운데 행동 가운데 범한 죄가 있을까 봐 그 자녀들을 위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제사를 드리죠. 그래서 자녀들의 모든 죄를 사해달라고, 자녀들이 거룩하게 해달라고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만큼 거룩하게 살기를 애썼던 그런 사람, 의인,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근데 욥이 그렇게 의롭게 살았다 그래가지고 욥의 인생 가운데 환난이나 고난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욥의 인생 가운데는 환난도 많았고 고난도 많았지 않습니까? 하루아침에 그 많던 육축을 다, 이루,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루아침에 자기 자식들, 남, 어, 아들 일곱과 딸 셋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어, 자기 온몸에는 악창이 심하게 들어서 그 제 위에 앉아서 기와장으로 벅벅 끓는 그런 욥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대단한 것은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욥은 그것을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욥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욥이 이렇게 할 수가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결정되어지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욥이 믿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욥은 그런 어려움과 고난을 만났을 때에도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이겨내죠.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래서 마지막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배나 되는 축복으로 함께해 주셨지 않습니까? 혹시 이 말씀을 듣는 분들 가운데 지금 내가 믿음으로 잘 살고 있는데도 어려운 일을 겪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환난이라 시련을 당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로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되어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들을 더 복되게 하시고 더 귀하게 하시고 더 아름답게 사용하시기 위하여서 지금 정검과 같이 단련시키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갈 길을 끝까지 우리가 달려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지막도 욥처럼 배나 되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환난도 핍박도 똑같이 임하고 기쁨과 즐거움도 똑같이 임한다는 겁니다. 선한 사람에게나 악한 사람에게 똑같이 임한다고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죽음도 똑같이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에게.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나 선한 사람들에게 모두가 다 죽음이 임한다고 하는 거죠. 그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씀하고 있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겁니다. 죽음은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것을 깨닫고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래도 그걸 깨닫고 살아가는 산자가 그걸 깨닫지 못하고 일찍 죽은 자보다도 훨씬 낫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산자가 죽은 자보다도 훨씬 낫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이야기하죠. 성경에 보면 개는 토한 음식을 먹고요, 개는 부정한 음식, 음, 짐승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개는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사자는 굉장히 용가, 용맹스럽잖아요. 동물의 왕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은 사자보다도 산개가 훨씬 더 낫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 것처럼 죽은 사람보다 살아있는 사람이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가 죽을 줄을 알고 자기의 죽음을 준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죽은 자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나마 살아있는 것이 감사한 거죠. 아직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뭔가 우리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이 뭔가 하면, 당신은 오늘 죽음을 준비하고 사십니까? 솔로몬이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싶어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죽음을 준비하고 사십니까? 오래 사는 준비 말고 영원히 사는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오늘 묵상할 내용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안다면 힘들 때 어려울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두 번째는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 축복인 이유를 한번 묵상해 보시고 우리가 죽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숨쉬고 살아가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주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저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